이성수 대표에게 투자 걱정 물어보삼 코너입니다. 예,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지난 8월 내내 여름 감기로 인해서 고생을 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투자 걱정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지 못했는데요. 자, 오늘 8월 마지막 주를 맞이해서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 사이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올려주셨는데요. 이 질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 어떤 내용이냐? 예, 절친이 대출을 받아서 코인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보셨다고 합니다. 예, 무슨 말로 위로를 해줘야 될까요? 이런 걱정을 하셨어요. 자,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자분은요, 뭐라 할 말이 없다라는, 어떻게 보면 마음을 솔직히 담으신 닉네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절친한 친구로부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들으셨다고 해요. 친구가 가족들 몰래 대출을 받아서 코인 선물 거래를 했다가 일주일 만에 전부 날렸다고 합니다. 아, 예. 선물 거래할 때, 이런 일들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예. 수익 나는 분들이 극소수이긴 합니다. 예, 좀 많이 안타까우신 상황. 특히 이제 대출을 받았다 했다 하면은, 그 규모가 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 잃었다는 사람 앞에서 무슨 그런 바본 짓을 했냐고 모진 말을 차마 할 수 없어서, 또 한편으로는 그냥 인생 경험했다고 생각하라고 잊으라는 말만 하셨다고 해요. 예, 그런데 아무래도 느낌이 영 안 좋습니다. 예, 괜히 본전 생각에 이 친구가 이상한 짓을 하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이럴 때 친구에게 무슨 말을 해줘야 할까요? 예, 이런 걱정을 남겨주셨어요. 자, 질문을 남겨주신 분의 질문을 내용을 보니까 <clears throat> 대략 그래도 한 20대 내지 30대 분이 아니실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한 중장년, 나이가 이제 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친구한테 저런 얘기를 들었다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쏴붙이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진중하게 고민하시고 어떻게 위로의 말을 해줘야 될까 이런 고민하시는 모습, 그리고 이런 얘기를 자주 주고받을 수 있다 한다면 대략 한 요 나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참 느낌이 영 안 좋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 친구가 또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친구가 너무 속상해하지 않을까 이러한 걱정, 많은 걱정을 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답변에 앞서서 저의 경험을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절친분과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차트는 2000년 당시 코스닥 지수입니다. 2000년 당시 코스닥 지수가 요게 거의 한 5분의 1 토막 났거든요. 지수가 5분의 1 토막 났다는 것은 개별 종목에서 한 10분의 1 토막, 20분의 1 토막 났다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으로 거의 모든 투자금을 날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거는 저의 흑역사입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그때 당시 그러한 정말 어떻게 보면 투자에서 힘든 상황, 치욕적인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그 후에 저의 지금 투자 방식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하고 연구하는 그러한 오랜 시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만, 그 시점 2000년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마 질문을 주신 우리 그분께서 아마 그 친구분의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많이 안타까워하고 계실 것 같아요. 친구분께서 코인 투자로 무너진 지금 그러한 상황이 그때 당시 저의 심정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당시 전 참 힘든 시간이었어요. 심리적인 고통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자괴감, 상실감, 허무함, 그리고 의욕도 사라지게 되고, 정말 옆에서 친구들이 위로를 해주기 위해서 그때 당시 자주 만나서 술 마시기도 하고 했으니까 말을 해줘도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아마 친구분도 그런 비슷한 상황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 질문 주신 뭐라 할 말이 없다님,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일단 기다리시라. 기다리시라. 이게 정말 어렵지만 가장 정확한 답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clears throat> 앞서서 차트, 코스닥 지수 차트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 시기 그냥 쭉쭉 빠지잖아요. 그 후에 이 시장 충격이 계속 남았느냐? 그건 아닙니다. 해가 거듭될수록 충격이 사라져가요.
이제 점점점 심리적인 안정을 찾아간다라는 의미죠. 오히려 현재 <clears throat> 이런 상황, 시장이 이렇게 저렇게 빠진 상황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얘기를 듣지 못할 수 있어요. 좋은 얘기를 듣지 못한다는 얘기는 오히려 친구로부터 날카로운 이야기, 상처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기다리시라. 어떤 얘기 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만 주시라. 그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저도 그때 당시 힘들었지만 그때 당시 옆에서 지켜봐주고 그냥 얘기 들어주고 했던 친구들 너무 고마웠죠. 어쩌면 그 친구들 뭐 어떤 결정적인 이야기를 해준 건 아니에요. 제대로 해봐라 그런 얘기, 방법적인 이야기를 해준 건 아닙니다. 그냥 들어주고 같이 있어줬던 것만으로도 뭔가 더 이상의 잘못된 어떤 무언가를 하지 않게 됐던 거죠. 오히려 그렇게 기다리다 보면요, 자신이 무언가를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걸 스스로 알아가야 돼요. 남이 얘기해줘선 알 수 없는 거고요. 스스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향이 있다고 하잖아요. 어떤 질문이나 친구가 걱정을 할 때 무조건 답을 줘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런 게 아니고 일단은 기다리시라. 옆에 이야기만 들어주셔도 된다. 1년 지나고 보면요, 쇼크가 많이 줄어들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점점점 질문 주신 그러한 상황으로 인한 충격이 사라져갈 것입니다. 특히 제가 추정한 것처럼 질문 주신 분이 20대나 30대다 한다면요, 다시 재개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해요. 근데 만약에 중년이면 어떡하지? 혹시 질문 주신 분이 저의 영상을 보시면 그냥 두리뭉실하게 저 연령대가 맞습니다. 혹은 저 연령대가 아닌데요. <laughs> 답글로 살짝, 혹은 저희 질문 남겨주시는 구글 폼에 살짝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켜보시라. 여기서는 어떤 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시간만이 그 친구분의 심리적 충격을 줄여가고, 그리고 그 어떤 긴 시간, 1년, 2년이란 시간 동안 일해서 다시 돈을 모으다 보면 종잣돈이 다시 생기거든요. 예. 과거에 20여 년 전에 카드 대란이고 그랬잖아요. 그때 좀 심각한 상황들, 카드 빚내서 단타 투자했다가 큰 낭패를 보셨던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분들 다 재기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서요. 예. 그냥 옆에서 친구에게 그 존재만으로도, 예, 큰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누구나 저에게 질문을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구글 폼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질문 주신 분께서 저의 대답이 뭐 이게 속 시원하시지는 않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예, 그나마 작은 위로, 작은 위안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음 주에는 예, 제가 컨디션 좀 더 회복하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그렇죠. 예, 컨디션 회복하고 더욱 힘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